사람을 향한 마음을 오롯이 담아 종자 산업의 미래로 나아갑니다. 더기반.
식감이 정말 정말 진짜 아무래도
안 되죠. 이게 깔차이 때문에 알다시피 보다시피 박스에 지금 우리가 들어가지를 못합니다.
음, 음, 네네네.
음.
음, 음, 이게 현재 누리꿀의 가장 큰 장점이고 지금 경도 차이가 좀 나죠?
비품. 이제 이게 예. 아직 조금 한마디로 물은기가 조금 있고, 음, 요거는 한 일 되면 아마 골감이 좀 나타나고, 과피가 두꺼워서 그런지 골감이 좀 빠지.
음, 음, 대비종은. 음, 음, 음. 지금 현재 요게 누리꿀이 대비종이잖아요.
요거.
깔 차이가 좀 상당하네요. 이게 대비종이고 이 누리꿀이니까, 그죠?
음. 음.
현재 거의 두 분리 초반의 깔을 보여주고 있는데 순을 올리면 여지없이 이제 이렇게 골이 퍼지고 지금 골 차이도 많이 나거든요. 보면은 골 퍼짐의 정도 차이가 깔도 깔이지만은 골 퍼짐 차이도 있다 보니까 본질적으로 아무래도 작업이나 조수익에 영향을 좀 끼치겠네요. 그리고 엄청 단단합니다. 얘가 지금 현재 경도가 엄청 단단해요. 아무래도 저장성이나 이런 거의 차이가 좀 크죠. 안녕하세요. 더기반 참외 담당자 마케팅 직원입니다. 네, 사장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성주군 초전면 동포리에서 칠 년차 김명중입니다.
아, 네. 사장님, 지금 오늘 날짜가 유월 사일입니다. 사일이고, 어, 이제 바야흐로 여름 날씨에 접어들었는데, 어, 우리 사장님께서 누리꿀을 재배하신다고 해가지고, 우리 여름 재배 작황이 어떤가 좀 인터뷰차 넘어왔습니다. 사장님, 누리꿀은 언제부터 재배하셨습니까?
원래 제가 작년부터 했으니까 원래 이 년차.
아, 누리꿀이 작년, 금년, 그리고 내년까지 판매하면 삼 년 차거든요. 사장님은 되게 일찍 누리꿀을 접하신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 올해는 참외 정식을 언제 하셨습니까?
작년하고 같이 했는 십일월 이십칠일,
십일월 이십칠일이면은 좀 보편 타당하게 봤을 때는 좀 이른 편이네요. 좀 일찍 정식하는 편이네요.
예,
그러면은 수정은 정식하고 며칠 만에 하셨습니까?
한 오십 일.
오십 일 정도면 이제 일월 한 중순 언저리에서 이제 첫 수정을 하셨네요.
예.
그리고 벌은 언제 집어넣나요?
우리가 벌은 이월 오일쯤, 예, 그때 되면 장.
이월 오일. 음, 금년에는 사실 수정이 좀 잘 안 걸려서 대다수가 좀 애를 많이 먹었거든요. 사장님은 어떠셨나요?
저는 그 당시 벌을 주 이월 달 되면 무조건 벌을 넣기 때문에 뭐 수정은 크게 뭐 신경을 안 씁니다.
그러면 수정이 좀 안정적으로 됐다고 하면은 전반적으로 초세가 좀 유지가 좀 다른 분들보다는 좀 잘 된 편이시네요.
어. 네.
네, 사실 누리꿀이 사장님이 이 년 동안 하면서 느꼈던 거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?
아실 때 물, 온도 관리만 잘하면 참외는 삼 다이 후반, 사 다이 오 도 정도로 주 목적이고, 숙기가 조금 늦은 편인데 그나마 뭐 지금은 뭐 고온기 되면 삼월 달 이대 보면 뭐 딴 게는 큰 별 차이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음. 음. 아, 이 년차 접어들어서 나름대로 이제 누리꿀 특징이나 노하우가 잘 접목되신 것 같습니다. 보통 이제 숙기를 정리를 하자면은 일화방에서 얘기가 많이 나오거든요. 이제 좀 늦대다 이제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실상 이제 온도가 높아지면서 이제 회전율은 크게 거론이 안 되고 잘 맞물려 가거든요. 그러면은 지금 사장님이 이 년 동안 하면서 유월 달에 접어들었는데 누리꿀이 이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다 라고 표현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십시오.
첫째는 깔, 모양, 맛도 뭐 드시보시면 맛도 아주 좋습니다.
음, 음,
이게. 그는 첫째 공판장에 또, 또 인기가 좋고, 좀 아실 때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삼월 후반 되면 뭐 이 숙기도 좀 빨라지고, 그리고 깔이 절대로 빠지니까 공판시, 공판시 인기가 참 좋습니다.
네네네. 음, 네네네. 아, 지금 사장님 작업하시는 참외를 이렇게 뒤에 이제 보니까 지금 과색 깔은 거의 뭐 이화방 초물이라고 해도 무색할 정도로 엄청 진하거든요.
예.
지금 제가 알기로는 사장님께서 이제 다른 품종하고 좀 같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거의 대다수 일화방, 이화방 초물은 비슷하게 맞물려 가거든요. 메이커 따니까. 근데 지금 이제 오월 넘어가면은 하우스 내부 온도가 굉장히 고온이잖아요.
비가 오고 장마철 되면 아무래도 우리 일반 참외는 깔이 좀 많이 빠지고, 알다시피 이거 밑에 갈라짐, 미색 그런 게 많고, 이 누리꿀은 이 깔을 거의 유지가 됩니다.
네. 음.
지금 여름에 장마철에도.
음. 그게 아무래도 그래도 조수익, 시세에 영향을 끼치겠죠. 사장님께서 누리꿀을 선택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과색하고 정품률이라고 들었습니다.
네.
아무래도 누리꿀 가장 큰 장점은 정과율이거든요. 다수확하는 구간에서 B품이 적고 정품이 많으면 아무래도 조수익이 높아지는 게 있지 않습니까? 누리꿀 선배로서 꼭 노하우가 있다고 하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아실 때부터 저는 많이 미는 농법을 택하고 있습니다. 딴 사람은 충 밀어줘야
음. 그러니까 사장님께서는 꾸준히 초세 유지하는 데 있어서 비배 관리를 소홀히 하지 마라, 이제 이런 맥락으로 말씀하신 것 같고요. 그래도 같이 농사 지신 분들한테 덕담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우리 농가에 올해도 참 처음부터 너무 힘, 힘이 들었고, 뭐 날씨 관계, 첫째는 날씨 관계인데, 제가 추천하고 싶으시면 딴 과일보다도 내가 뭐 누리꿀이 월등히 좋다 하는 거예요. 온도 관리하고 물 조절 이런 것만 잘하면 별 탈 없이 잘 진행될 것 같습니다.
네, 사장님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감사합니다.
예, 노래.